어, 효과가 있었어요?
네.
나도 모르게 험담하다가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? 어, 참 좋아요. 그게 예배예요. 지난번 예배했지만 그게 하나님 섬기는 겁니다. 왜 입에서 누구에 대해서 험담이 왜 나와요? 뭐하러 해요? 뭐 좋다고? 왜 헐뜯고 왜 저 사람 뭐라고? 아니, 나, 나만 가지는 거예요. 그 뭐하러 해요, 그걸? 내가 그거 하면 남도 좋아하겠어요? 바보 아니야. 근데 이게 버릇이야, 버릇. 옛날부터 그래왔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나와. 이 버릇 좀 고치자. 해서 제가 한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 그걸 한 달쯤 했으니까 이제 그만하자 그럴 수는 없고, 입에서 영원히 그, 이번에 또 하나 제안하고 싶어요. 여러분이 그건 받고 안 받고는 각자 자기가 하는 건데 제안을 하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, 사람이 산다는 건 결국 뭘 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리고 누가 있어요. 앞에. 누가 있다고요. 우연히 보든지 잘 아는 사람이든지 하여튼 있어요. 어떤 사람이 내 눈에 들어오면, 어? 보면 나한테 스스로 물어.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에게 사랑의 표현을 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? 그 자기 자신한테 물어보는 그런 걸 한번 제안해보고 싶어요. 상대방이 누구든 관계없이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사랑으로 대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저 사람에게 사랑을 할 수 있을까? 아, 그래서 기도는 이렇게 하세요. 하나님, 저보고 사랑하라고 그러지 마시고, 나 그 실력도 없고 자격도 없어. 당신이 저를 통해서 저 사람을 좀 사랑해 주세요. 이렇게 할 수 있겠죠?
네.
기도만 그렇게 하고 하려고 또 지 맘대로 하지 말고. 하나님, 네? 하나님, 저를 통해서 저 성애를 좀 사랑해 주세요. 오케이? 누구든지 앞에 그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냐 싫어하는 관계없이 일단 눈에 띄었어. 그럼 어떻게 하면 저 사람에게 사랑의 도구가 될 수 있겠습니까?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? 하는 것 스스로 자신에게 물어보고, 그리고 진심으로 하나님, 저를 사랑의 도구로 써주십시오. 아, 그러려고 저 만든 거 아닙니까?
네. 그죠? 호미가 생각이 있다면 언제 가장 행복할까요?
힘낼 때.
예? 창고에 그냥 걸어둘 때? 농부가 손을 그냥 그때, 그때 호미가 행복할 거예요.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만드셨다면 하나님이 나를 쓰실 때 나를 행복하지 않겠어요? 그게 진짜 행복이에요. 뭘 갖고 뭐 이거 이거야 쓰레기 쓰레기 그거는 절대 나한테 행복 못 줘요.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사랑의 도구로 쓰신다는 사실을 알아요. 바이올린이 언제 가장 행복할까요? 안 그래요? 생각이 있다면. 그러니 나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. 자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지으셨어요. 그게 사랑입니다. 하나님, 저를 사랑의 통로로 쓰셔서 저 사람 당신이 사랑하십시오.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누굴 만나든지 그런 기도로 한번 한 주간 살아보시고 결과가 어떤지 또 나중에 서로 얘기했으면 참 좋겠습니다.
네. 특송은 안 하시나요?
노래 <laughs> 아마 이 소, 소희는 그 노래 듣고 자랐는지 모르겠다. 어렸을 때 주일학교 때 혹시 아는 분 있으면 나는 주의 화원에 어린 백합꽃이니 은혜 비를 머금고 고이 자라납니다.
네.
주의 은혜 고마워 나는 무엇 드리리. 사랑하는 예수님 나의 향기 받으소서. 그렇게 있어요.
어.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 나는 주의 화원에 어린 백합꽃이니 눈에 보이는 머금고 고이 자라납니다. 주의 은혜 감사해 나는 무엇 드리리. 사랑하는 예수님 나의 향기 받으소서.
나의 뭘 몰라서 지가 그러더니 지 향기가 어딨어? 그게 어디서 나와, 그 향기가? 지가 나나? 아니죠. 저한테서 나는 거지. 저를 통해서.
아니야, 뛰지 마.
아멘.
내가 날 일이 없어요.
아니야, 뛰지 마. 아, 사랑해야 되잖아.
<laughs>